크리스마스 하면 딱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바로 아기 예수가 구유에 누워있는 그 모습 말이에요. 근데 만약 그 장면이 단순히 아이고 방이 없었네가 아니라 사실은 아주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하나의 표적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윤영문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 이 익숙한 그림 뒤에 숨겨진 진짜 놀라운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미스터리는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되죠. 바로 구유 이상한 표적. 아니, 왜 하필 아기를 짐승의 밥그릇에 뉘었을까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표적이 되는지 그 수수께끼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성경은 이걸 그냥 일어난 일로 설명하지 않아요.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딱 집어서 말하잖아요. 이건 마치 암호 같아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장소가 아니라 무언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선언인 셈이죠. 아니, 근데 솔직히 좀 이상하지 않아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왜 하필 동물의 먹이통에 두었을까요? 그게 어떻게 기쁜 소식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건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따뜻한 엄마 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단서를 찾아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놀랍게도 그 힌트가 바로 원어, 헬라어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 쓰인 누워있다는 단어, 케이메노는요, 그냥 한 번 뉘어졌다가 아니에요. 계속해서 그 상태로 놓여있다는 진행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일시적인 상황이 아니라 의도된 상태라는 거죠. 이래서 원어 성경을 봐야 성경의 진짜 깊은 뜻이 보인다고 하는 겁니다. 미스터리가 점점 더 깊어지는 느낌이죠.
4. 구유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알면 그 의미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당연히 짐승을 위한 거죠. 그렇다면 윤영문 목사님의 설교가 주목하는 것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짐승은 과연 진짜 동물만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상징하는 걸까요? 한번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예시입니다. 이건 아주 익숙한 비유죠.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긍정적인 의미의 짐승을 보게 되는 거죠. 반면에 여기서는 조금 다른 의미로 쓰입니다. 소나 나귀 같은 짐승도 자기 주인이 누군지, 자기 밥그릇이 어딘지 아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고 탄식하는 거예요. 여기서 짐승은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를 빗대는 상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서 그 상징은 거의 정점에 이릅니다. 존귀하게 창조되었지만 영적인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결국 멸망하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고 아주 강력하게 선언하고 있죠.
자, 정리해볼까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성경에서 짐승이라는 상징은 결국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인도와 양식이 필요한 우리 인류 전체를 의미한다는 거죠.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딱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짐승은 인류를, 구유는 그들을 위한 먹이통을 상징한다면 이 단서들이 우리를 어떤 결론으로 이끌까요? 바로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라는 정말 놀라운 그림이 완성되는 거죠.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성경의 짐승이 바로 영적인 양식이 필요한 우리 인류를 상징하고, 그리고 구유가 그 짐승을 위한 먹이통이라면? 그렇다면 구유에 누워 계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한 영적인 양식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엄청난 선언이 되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그냥 추측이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구유의 표적이 대체 무엇을 의미했는지 예수님 스스로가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신 겁니다.
자, 이 영적인 양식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보면요, 우리가 매일 외우는 아주 익숙한 기도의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주기도문에 나오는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보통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이 기도를 그냥 오늘 하루 먹을 밥 주세요 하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 예수님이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시라면 이 기도에는 훨씬 더 깊은 차원이 숨어 있지 않을까요?
바로 여기서 다시 한번 원어가 기가 막힌 실마리를 줍니다. 성경의 정확한 뜻을 알려면 원어 성경을 봐야 한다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일용할로 번역된 헬라어 에피우시우스는 단순히 하루치라는 뜻을 넘어섭니다. 이건 우리의 존재 자체의 필수적인, 즉 그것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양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존재의 필수적인 그 양식은 과연 뭘까요? 예수님은 명확하게 답해 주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우리의 진짜 양식은 물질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는 선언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 오늘날 우리의 양식을 먹는다는 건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생명의 빵을 먹는다는 건요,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여서 내 삶의 일부로 만드는 것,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정말 아름다운 비유인 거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양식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분에게 양식이란 바로 하나님의 뜻, 즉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 일 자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나의 양식으로 삼았다면 이제 우리의 양식은 바로 그 생명의 빵을 아직 맛보지 못한 영적으로 굶주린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한번 돌아볼까요? 첫째, 구유는 그냥 구유가 아니라 해석이 필요한 표적이었죠. 둘째, 성경의 짐승은 바로 하나님이 필요한 우리 인류의 상징이었습니다. 셋째, 그래서 구유에 누인 예수는 인류를 위한 영적 양식이 되신다는 걸 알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이 양식은 그분의 말씀이고 우리는 그것을 먹고 이제 다른 이들과 나눠야 한다는 것까지. 이 4단계의 논리가 이제 명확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로 향합니다. 구유에 누이신 예수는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의 영혼을 진짜로 살게 하는 양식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당신은 그 양식을 지금 누구와 나누고 계신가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